안녕하세요, 투엘다움입니다. 네, 저희가 이렇게 영상을 킨 이유는요, 저희가 저번 영상 때 기부 프로젝트를 한다고 영상을 올렸었어요. 근데 그때 주위에서 많은 분들이 물품이 좀 빈약하다, 이거밖에 없냐, 이런 피드백을 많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를 악물고 좀 끌어모아 왔습니다. 하나씩 한번 살펴볼게요. 첫 번째는 구찌 플랫슈즈예요. 이 녹색이 오, 예뻐요. <laughs> 예뻐. 약간 완두콩 삶은 색깔? 약간 예쁘긴 한데 많은 사람들이 사연을 보내야 되잖아요. 무난무난하게 신기에는 녹색보다는 검은색이 좀 나으니까 검은색으로 바꿀 거고요. 아니, 전체적으로 근데 되게 다 새 상품 같지 않나요? 되게 상태 되게 좋아요. 근데 일단 아무래도 사용하던 사람이 흔적이 남아있으면 좀 찝찝할 수 있으니까 사용했던 사용감 정도는 저희가 다 없애드리고, 그리고 간단한 수선, 조금 더 새 것처럼 보이게 깔끔해 보이게 그 정도만 할 건데 하나씩 마저 설명할게요. 아이고, 그 다음은 페라가모의 바라 리본이 달려있는 플랫슈즈입니다. 되게 예쁘죠? 반딱반딱거리는 거. 이게 에나멜이래요. 아휴, 어려워. 되게 예뻐요. 이것도 검은색으로 될 거예요. 그 다음은 테스토니 로퍼?
네, 남성 로퍼.
이게 뭐가 수선해야 되는지 잘 모르시겠죠? 이것도 수선해? 라고 하시겠지만 잘 보면 이렇게 실이 풀렸답니다. 이것만 간단하게 수선할 거예요. 그 다음은 구찌 오픈 힐입니다. 얘도 이렇게 <laughs> 보시면 뭘 수선해야 될지 모르시겠죠? 되게 깔끔하잖아요. 근데 안에만 보면 이거 깔창이라고 하죠? 수선업계에서는 깔이라고 하는데요. 여기가 조금 닳았어요, 깔창이. 그래서 얘를 저희가 싹 갈 거예요. 물론 세탁도 할 거고요. 네. 그 다음은 구찌 정장 신발.
네, 남성 로퍼.
남성 로퍼입니다. 깔끔하죠? 이것도? 다 너무 깔끔해가지고 뭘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이게 전에 쓰시던 분이 염색약을 조금 많이 바르셔가지고요. 저희가 이거 다 싹 다 제거하고 사용감 이것도 마찬가지로 없앨 거예요. 빼봅시다. 여러분, 골든구스가 나왔어요. 골구가 나왔다고요. 제가 골든구스가 이렇게 비싼지 진짜 몰랐어요. 되게 비싸더라고요. 골든구스 딱 봤을 때 약간 빈티지감이 있잖아요. 저는 한 1, 2만 원 할 줄 알았어요. 10만 원? 비싸야? 어우, 너무 비싸. 이거는 아무리 빈티지감이 있다고 해도 사용감 정도로 세탁 다 할 거고요. 골든구스 띠가 좀 많이 때가 탔어요. 이런 것도 따로 외부에서 골든구스 띠 아닌 띠를 드리는 게 아니라 골든구스 띠 다 세탁해서 드릴 거예요.
오, 드디어 나왔어요. <laughs> 이 많은 신발들 중에서 유일하게 사이즈가 맞는 신발입니다. 이게 발렌티노 스니커즈인데요. 이게 가죽으로 되어 있는 스니커즈인데 이게 조금 까진 거 영상으로 잘 보이시려나 모르겠네? 이게 조금 까졌어요. 보완하고 세탁도 완벽하게 해가지고 기부할 거예요. 보시면은 발렌티노의 상징이죠? 락스터도 진 모양 이런 것도 다 있고요. 보시면 여기가 약간 예쁜 베이비 핑크에서 조금 진한 베이비 핑크? 에다가 부담스럽지 않은 펄이 조금 있는데요. 저 마음에 들어요. 이거 신으면 발이 되게 앙증맞아 보이거든요. 그 다음은 골든구스입니다. 골든구스 아래를 보시면요. 여기 있는 신발이 밑창 덧댐 수선을 한 신발이에요. 여기서 이 말을 할까 말까 <laughs> 고민을 했는데 저희가 골든구스 오리지널 창을 써요. 이런 말 하면 안 되나? 너무 상업적이에요?
괜찮아요.
<laughs> 골든구스 오리지널 창을 써요. 저희가 어디서 조잡한 싸구려 창을 쓰는 게 아니라 기부할 것도 정성스럽게 수선을 해서 나갈 예정이에요. 그 다음은 벨트. 맞으면 뼈도 못 추릴 것 같은 벨트. <laughs> 정말 크잖아요. 근데 이게 저는 좀 부담스럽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요. 은근 마니아층이 많아요. 이거 보면은요, 여기 앞에가 잘 안 보이시나? 여기 앞에 로고 있잖아요. 로고 장식이 조금 스크래치가 많이 나 있어요. 저 자랑하는 것 같네? 저희 집이 <laughs> 도금 맛집이에요. <laughs> 자꾸 자랑하는 것 같은데 이게 애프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깨끗하게 나올 예정이에요. 무늬는 골드빛이랑 검은색 이렇게 되어 있는. 이거는요, 구찌 로고 있고요. 사이드로 브라운 가죽이 이렇게 있습니다. 보시면 되게 괜찮아요. 상태 괜찮죠? 네. 어떠신가요? 좀 재밌게 보셨나요? 사연을 막 쓰고 싶은 욕구가 생기지 않으셨나요? <laughs> 자세한 사연 설명은 최 PD님이 해주시겠습니다.
네. 사연 모집은 3월 1일부터 3월 14일까지 진행됩니다. 메일 주소로 이름, 나이, 전화번호, 그리고 받고 싶은 제품, 사연을 보내주세요. 사연을 선정되신 분에게는 별도의 연락을 드릴 예정이며 꼭 감동적이거나 대단한 이야기일 필요 없습니다. 진정성 있는 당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들려주세요.
아! 그리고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요. 저희가 더 많은 기부 물품을 모으고 있고요. 그리고 또 기부 물품은 받고 있어요. 제가 이렇게 따뜻한 이야기를 한번 실천해 보려고 하니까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셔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이 물품들이 전해졌으면 좋겠어요. 네, 사연도 기다리고요. 기부 물품도 기다릴게요.